미스트롯 사 오디션에서 칠 년 만에 돌아온 송가인이 장윤정에게 비난을 받았다. 이 마스터 자리는 박서진에게 줘야 해. 관객들은 격분했다. 방금 녹화된 미스트롯 사 일차 오디션은 이번 주 국내 소셜미디어에서 가장 큰 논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칠 년 만에 시즌 일 챔피언 송가인의 등장은 반가운 듯 보였지만 스튜디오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송가인이 참가자들에 대한 코멘트를 하던 중 장윤정이 갑자기 강경하게 반발하며 현재 마스터 시스템의 평가 기준에 더 이상 부합하지 않는다 고 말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발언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심사위원들은 예상치 못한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논란을 더욱 폭발적으로 만든 것은 장윤정이 에스엔에스에 유포한 다음 댓글이었습니다. 장윤정은 이 마스터 자리는 현행 평가 시스템에 더 적합한 박서진에게 줘야 한다는 암시를 던졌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측은 이 대화를 확인하지 않았지만 박서진 진짜 마스터라는 키워드는 불과 몇 시간 만에 네이버 상위권에 빠르게 올랐습니다. 시청자들은 곧바로 두 갈래로 나뉘었습니다. 한쪽은 장윤정이 송가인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의견이었습니다. 특히 송가인은 미스트롯이라는 브랜드의 성공 기반을 다진 인물이었기에 더욱 그랬습니다. 다른 한쪽은 장윤정의 발언이 박서진처럼 활동하는 아티스트들이야말로 진정한 신세대를 판단하는 기준을 만들어가는 현 트로트 시장의 경쟁적 현실을 반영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편 미스트롯 사 제작진은 이 논란에 대한 언급을 거부하며 마스터들이 모두 가장 공정하고 엄격한 평가를 내리고 싶어 했기에 촬영장 분위기가 매우 긴장되었다 고만 밝혔습니다. 송가인이 복귀했지만 냉대를 받았고 박서진이 녹화에 불참했음에도 불구하고 논란의 중심에 섰다는 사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번 시즌의 방향성에 대한 호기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박서진이 정말 마스터로 참여했다면 미스트롯 사는 이전 시즌보다 더욱 치열한 경쟁을 펼칠 수 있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오디션 방송은 아직 방영되지 않았지만 스튜디오에서 벌어진 일들은 미스트롯 사를 이번 주 최고의 화제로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논란이 된 장면을 그대로 유지할지 아니면 방송에서 완전히 삭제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